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최강 흡입력을 자랑하는 무선청소기 틴도우 차이슨입니다. 혹시 무거운 청소기 때문에 손목에 부담을 느끼셨나요? 또는 흡입력이 부족해서 여러 번 청소해야 했던 적 있으신가요? 그렇다면 주목해주세요. 틴도우 차이슨 브이 공칠은 최대 이만 오천 파스칼의 강력한 흡입력으로 한 번에 청소를 끝내주고 약 일 점 오 킬로그램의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을 확 줄여드립니다. 그리고 무선이라서 이동도 편하고 물걸레 키트 덕분에 진공 청소와 물걸레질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어 청소 시간이 확 줄어든답니다. 다양한 브러쉬와 길이 조절 기능으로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고요. 탈착형 배터리 덕분에 최대 삼십오 분 동안 사용 가능해요. 이미 사용해본 분들의 후기를 보니 가성비와 성능 모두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아요. 특히 슬림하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손목 부담이 없다는 의견이 눈길을 끄네요. 이제 여러분도 직접 경험해보세요.